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귀에 쏙쏙 박히도록 이십사 절기에 대해 아주 쉽고 재밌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십사 절기? 이름만 들어도 뭔가 어렵고 딱딱한 느낌이 든다고요? 걱정 마세요. 제가 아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릴 테니까요. 자, 이십사 절기는 뭐냐? 일 년을 스물네 개의 절기로 나눈 거예요. 각 절기마다 태양의 위치에 따라 계절의 변화를 나타내죠. 옛날 옛적 우리 조상님들은 이 이십사 절기를 보면서 농사도 짓고 날씨도 예측하고 아주 지혜롭게 생활하셨대요. 대단하죠? 자, 그럼 이십사 절기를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이십사 절기는 크게 네 개의 계절, 즉 봄, 여름, 가을, 겨울로 나뉘어요. 각 계절마다 여섯 개의 절기가 있답니다. 마치 스물네 개의 보석처럼 계절마다 특별한 매력을 뽐내죠. 그럼 먼저 봄 절기에 해당하는 입춘, 우수, 경칩, 춘분, 청명, 곡우에 대해서 알아보죠. 일. 입춘 봄의 시작을 알리는 절기. 이제 추운 겨울은 안녕. 따뜻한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시기죠. 이. 우수 겨울잠에서 깨어난 동물들이 활동을 시작하고 봄비가 촉촉하게 내리는 시기예요. 농부들은 이때쯤 씨앗을 뿌릴 준비를 한대요. 삼. 경칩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시기. 만물이 생동하는 봄의 기운을 느낄 수 있어요. 개구리 알, 올챙이도 볼 수 있겠죠? 사. 춘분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날. 이제 본격적인 봄이 시작되는 거죠. 벚꽃도 피어나고 설레는 마음으로 봄을 맞이하는 시기예요. 오. 청명 하늘이 맑고 깨끗해지는 시기. 따뜻한 햇살 아래서 나들이 가기 딱 좋은 날씨죠. 육. 곡우 볍씨를 심는 시기. 농부들의 손길이 바빠지는 때예요. 봄비가 내려 곡식을 기름지게 해주는 고마운 절기죠. 다음은 여름 절기에 해당하는 입하, 소만, 망종, 하지, 소서, 대서입니다. 칠. 입하 여름의 시작. 이제 슬슬 더워지기 시작하겠죠? 시원한 여름 음료가 생각나는 시기네요. 팔. 소만, 벼, 보리 등 곡물들이 자라기 시작하는 시기. 모내기를 준비하는 농부들의 손길이 분주해져요. 구. 망종 볍씨를 뿌리고 모내기를 하는 시기. 농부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시기예요. 십. 하지 일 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긴 날. 해가 쨍쨍, 더위도 절정에 달하는 시기죠. 십일. 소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는 시기. 이제 에어컨 없이는 못 살아요. 십이. 대서 일 년 중 가장 더운 시기. 더위 조심. 건강 조심. 다음은 가을 절기에 해당하는 입추, 처서, 백로, 추분, 한로, 상강입니다.
십삼. 입추 가을의 시작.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예요. 이제 긴 팔옷을 꺼내 입을 때가 되었죠. 십사. 처서 더위가 한풀 꺾이는 시기. 풀벌레 소리가 들려오고 곡식들은 무르익어가는 시기예요. 십오. 백로 흰 이슬이 맺히는 시기. 가을 특유의 낭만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십육. 추분 낮과 밤의 길이가 다시 같아지는 날. 이제 밤이 길어지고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되는 거죠. 십칠. 한로 찬 이슬이 내리는 시기. 단풍 구경 가기 딱 좋은 날씨예요. 십팔. 상강서리가 내리는 시기. 이제 완연한 가을, 겨울이 코앞으로 다가온 게 느껴지죠? 마지막으로 겨울 절기에 해당하는 입동, 소설, 대설, 동지, 소한, 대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십구. 입동 겨울의 시작. 날씨가 추워지고 겨울 준비를 시작해야 하는 시기예요. 이십. 소설 첫눈이 내릴 수 있는 시기. 이제 본격적인 겨울 추위가 시작되겠죠? 이십일. 대설 눈이 많이 내리는 시기. 펑펑 내리는 눈을 보며 겨울 분위기를 만끽해보세요. 이십이. 동지 일 년 중 밤의 길이가 가장 긴 날. 팥죽을 먹으며 추위를 이겨내는 날이죠. 이십삼. 소한 작은 추위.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되기 전 몸을 든든하게 만들어야 해요. 이십사. 대한 가장 추운 시기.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따뜻하게 옷을 입고 건강관리에 힘써야 해요. 어떠세요? 이십사 절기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각 절기마다 담겨있는 의미를 알고 나니 계절의 변화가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이십사 절기. 앞으로도 이십사 절기에 관심을 가지고 계절의 아름다움을 만끽해보아요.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 안녕. 행복한 세상을 위하여.